안녕하세요. TH Auto Review입니다. 새해와 함께 진짜 오프로드 SUV의 귀환을 알리는 차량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2026년형 기아 모하비 4WD 실버 컬러 모델인데요. 요즘 대부분의 SUV들이 도심형 크로스오버로 변해가는 상황에서 모하비는 여전히 프레임 바디와 정통 사륜 구동을 고수하며 진짜 SUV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실버 컬러는 이번 2026 모하비의 강인한 이미지를 가장 잘 살려주는 색상으로 빛에 따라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반사되는 바디라인이 존재감을 압도하며 전면부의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수직형 LED 헤드램프는 더욱 날카롭고 현대적으로 다듬어졌고 두꺼운 보닛 라인과 각진 차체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오프로드 주행을 전제로 한 실용성과 상징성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넓은 휠아치와 대형 알로이 휠, 그리고 높게 설계된 지상고가 단번에 눈에 들어오며 이 차는 연석 위에 세워두는 SUV가 아니라 산과 눈길, 진흙길을 달리기 위해 태어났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지만 강력한 인상을 주는 리어 램프와 넓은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어 패밀리 SUV로서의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지는데 거칠 것만 같았던 외관과 달리 내부는 고급 세단 못지않은 안락함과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실버 외관과 조화를 이루는 dark tone 인테리어는 성숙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trim, 메탈 포인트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높은 시야가 주는 자신감은 물론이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UI로 구성되어 있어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들어옵니다. 2026년형 모하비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상위 trim에 적용되어 있으며 이는 대형 SUV를 처음 운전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모하비의 진짜 매력은 역시 주행 성능에 있는데요. 강력한 엔진과 4WD 시스템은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눈길이나 비포장도로, 급경사에서도 차체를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느낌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프레임 바디 특유의 묵직함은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주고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내어 탑승자에게 전달되는 불쾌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모하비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주며 넓은 적재 공간과 뛰어난 견인 능력은 레저 활동의 범위를 한층 넓혀줍니다. 연비만을 중시하는 시대 흐름 속에서도 기아가 모하비를 계속해서 진화시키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차는 숫자와 스펙을 넘어 감성과 신뢰를 파는 차량이며 한 번 모하비를 경험한 오너들이 쉽게 다른 차로 넘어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2026년형 기아 모하비 4WD 실버 모델은 화려함보다는 진중함, 유행보다는 본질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지이며 아직 이런 SUV가 남아 있었구나라는 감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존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짜 SUV의 마지막을 고민하고 있다면, 그리고 도심과 오프로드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강력한 한 대를 찾고 있다면 2026 모하비는 분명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H Auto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진짜 자동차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